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래간만에 뵙는 황상열 작가님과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아, 정말 오랜만인데 그때 미친실패력 책 내고 6개월 만에 <laughs> 인터뷰하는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네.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가 작가님 만나뵌 이유는 바로 이 나를 채워가는 시간이란 책입니다. 벌써 세 번째 책입니다.
세 번째 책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작가님에 대한 소개는 여러분들이 이미 인터뷰를 두 번 정도 보셨다 그러면 아실 것 같으니까 바로 책 소개로 저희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세 번째. 사실 <clears throat> 제 소개는 너무 지겹죠?
<laughs> 그래서 책 소개 곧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나온 제 책은 저의 세 번째 책인데, 제가 기존에 냈던 책들이 좀 실패하고 모멘텀 찾고 이렇게 좀 정적이고 너무 좀 그런 좀 무거운 좀 이미지다 보니까 약간 이번 책은 제가 좀 가볍게 낼 생각도 있었고요. 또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도 즐겁고 또 이제 기뻤던 순간들이 많았는데 그런 추억들을 하나씩 꺼내서 좀 정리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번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가님 책 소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즐겁게 아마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아직 저도 이 책 지금 잠깐만요. 책을 주문했는데 오늘 아마 배송이 될 것 같아서 아직 책을 제가 못 읽었어요. 그래서 기대감이 아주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작가님께서 이 책 중에서 가장 좀 소개해 주시고 한 구절이 있으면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 속 한 구절은 제일 마지막에 저 에필로그에 있는 구절인데, 오늘부터라도 작게 소소한 일상에서 즐겁고 행복한 일을 찾아보고 그것을 마음껏 누려보자. 그것이 채워가는 시간들이야말로 행복이라는 또 다른 이름으로 여러분 앞에 나타나지 않을까 한다. 제가 이 구절을 선택한 이유는 지금 이 시간도 제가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제 인생에 대한 시간을 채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순간순간 그 채워가는 시간들이 순간순간 행복해야 저한테 그 시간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책에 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책 속 한 구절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작가님, 모멘텀과 미친 실패력에 이어서 벌써 세 번째 책인데요.
네. 네.
어찌 보면은 다른 일반인들한테는 되게 빠른 시간 내에 지금 세 권의 책을 내신 것 같은데, 이제 작가님께서 세 권의 책을 내게 한 원동력이나 그런 근간의 힘이 있으시면 좀 저희 소개 좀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서현 작가님도 잘 아시겠지만 제가 글을 쓰면서 저는 요새 제가 치유를 하고 있고 또 글을 쓰게 된 원동력이 계속 저를 돌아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쓰면서 저를 돌아보게 되고 그게 저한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생을 좀 배울 수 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글을 쓰면서 제 인생을 돌아보고 앞으로 또 제 인생에 대해서 한 번 더 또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원동력이 되는 것 같고, 또 하나는 계속 쓰다 보니까 재미도 있어요.
재미가 있나요? <laughs>
예, 글을 쓰는 게 이제 습관이 되고 재미가 있다 보니까 아마 제가 쓸 거리가 없을 때까지는 계속 쓰지 않을까. 예, 그게 아마 저한테는 가장, 예, 예.
큰 원동력. 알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 영상 잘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작가님인 전업 작가님은 아니시죠?
그렇죠.
네네.
예, 예.
그러면 현재 또 작가님 분야에서 하시는 업무와 또 다른 강연도 있으실 것 같은데 하시는 일을 좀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뭐 지금 현재 저는 그 대학에서 도시계획 전공해서 지금 건축회사 개발팀에서, 왜 저기가 <laughs> 계실까? 건축회사 개발팀에서 지금 부동산, 그러니까 땅에 대한 검토 일을 하고 있고요. 도시계획 엔지니어로 지금 풀타임 직장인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자기계발서 2개 내서 작가와 동기부여 강연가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한번 이제 <clears throat> 에세이 작가로 한번 데뷔를 하고 싶어서 이 책을 내게 됐고요. 꾸준하게 직장인으로서 다작하는 작가로 그냥 활동을 하고 싶은 게 꿈입니다. 예.
직장 생활도 하시고 다작도 하시고 토지 강연도 하시고 <laughs> 건강하시죠? <laughs> 네.
아, 건강합니다, 저는.
네, 건강검진 잘 받으시고요. 이제 다작을 하시려면 이제 본인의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예, 건강 꼭 차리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인터뷰를 하는 저는 이제 공간 카페, 즉 책먹는여자로 활동을 하고 있고 서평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 그 대표로 제가 작가님들 찾아뵈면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저희 공간 카페에 공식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작가님이 최근에 읽으신 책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그걸 추천하는 이유까지 조금 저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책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 공간 카페 얘기가 <laughs> 나왔는데 조금 스텝으로서 반성을 좀 하고요. <laughs> 아, 일단 최근에 읽은 책 중에 가장 좀 그 마크 맨슨이 쓴 신경끄기의 기술이라는 요새 좀 핫한 책이 요새 읽은 책 중에 저는 가장 기억에 남고요. 이유는 저도 신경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laughs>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제 스스로가 에너지를 너무 많이 뺏기기도 하고 좀 인간관계도 조금 약간 힘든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 그 책에서 원하는 게 신경을 다 끄란 얘기가 아니라 자신한테 가장 집중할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해서 거기에만 신경을 쓰고 나머지 자기가 좀 버릴 수 있는 것들은 신경을 꺼도 된다. 예. 그런 이유 때문에 아마 요새 좀 핫한 책이 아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신경끄기의 기술은 지난번 저기 습관훈트의 이범영 작가님께서 추천하셨고, 최근에 저희 블로그 이웃님들도 보니까 이 책 되게 많이 읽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또 이러면 괜히 반항심 일어요. 잘 안 읽고 싶어지는 좀 한풀 꺾이면 그 흐름을 타서 마지막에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추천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질문 두 개 마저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네. 2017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래서 좀 약간 저희 어렸을 때 했던 이런 질문을 한번 남겨보고 싶어요. 10년 뒤에 황상열 작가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laughs>
사실 이게 이번 주 그 스피치 숙제였는데, 10년 뒤 나의 모습이란. 근데 거기서 제가 얘기를 했던 거는, 저도 10년 뒤에 저는 목표가 우리나라 최고의 작가와 강연가가 되고 싶다라는 한 가지와, 그리고 슈퍼리치까지는 안 되더라도 선한 영향력을 주는 부자가 되고 싶다. 그리고 지금처럼 들이대고 뭔가를 계속 시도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남고 싶다. 이 세 가지를 갖고 얘기를 했었는데 10년 뒤에 제 모습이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되고 싶은 거는 선한 영향을 줌으로써 아직도 잘 좀 부족하긴 한데 말과 행동이 좀 일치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제 10년 뒤에 최고 목표입니다. 예, 예.
멋진 계획 알려주셔서, 10년 뒤 모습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도 또 10년 뒤에 또 어떤 모습일지 모르지만 점점 이렇게 서로 또 이렇게 인터뷰 책 나올 때마다 인터뷰하면서 작가님의 이런 모습이 이루어지는 걸 저희 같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2018년이 이제 보름도 안 남았습니다. 저희 지금 12월 오늘이 21일인가요?
21일이요.
예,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내년 2018년을 준비하시는 작가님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저희 한번 공유해 주시고요. 또 저희가 듣고 나서 서로 또 응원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2018년 계획 좀 알려주세요.
사실은 2018년에 좀 큰 계획들을 많이 세웠는데 지금 제가 이제 그 계획들을 다시 좀 수정을 하고 있고, 일단 가장 큰 계획은 그냥 지금 다시 좀 기본으로 돌아가는 자세로 이렇게 책 읽고 글 쓰는 꾸준하게 그냥 그렇게 기본으로 가져가면서 그때그때 그냥 맞는 계획들을 세울 거고요. 하나는 제가 꿈꿔왔던 메신저의 삶을 좀 실행을 옮겨서 좀 그렇게 실행을 하고요. 하나는 좀 올해는 굉장히 좀 복잡하고 제가 이렇게 고민이 많았던 것 같은데 내년에는 조금 단순하고 좀 간결한 인생을 좀 살고 싶어서 좀 그렇게 좀 우선순위와 선택과 집중을 해서 좀 그런 삶을 좀 사는 게 내년 목표입니다. 예.
제가 작가님이 또 말씀하신 거를 좀 이렇게 메모해봤더니 기본으로 돌아가고 메신저의 삶을 살고 심플 라이프를 사시겠다고 하는데 이걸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내년도에 또 다른 좋은 책이라든지 강연가의 삶을 저희가 또 이렇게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질문 7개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들 황상열 작가님을 좀 더 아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나를채워가는시간들, 여러분 이 책 보시고 2017년을 마무리하셔도 좋겠고 2018년을 준비하시면서 여러분 스스로를 좀 더 채워가시는 시간으로 만들면 좋겠습니다.
네.
네, 소개 괜찮았나요?
너무 좋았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런 자리 마련해주신 저희 카페지기 제 현작가한테 감사드리고요.
네. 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독서하는 삶 계속 저희 응원하겠습니다. 또 다음에 좋은 자리에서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